이번 역은 정부청사, 정부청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overnment Complex Daejeon. Government Complex Daejeon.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
암센터와 건강증진센터를 신축 오픈한 의료질 및 오 대 암수술평가 일 등급 병원, 을지대학교 병원으로 가실 분은 일 번 및 이 번 출구를, 대한민국 사회적 경제를 선도하는 신협, 신협 중앙회로 가실 분은 사 번 출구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잘했지?
거기는 누가 들어가 들어가면 거기까지는 다니는
어, 예슬이 연락. 근데 예슬이 존나 웃긴 예슬이가 그냥 예슬이가 네 친구 누구냐 그래서 내가 그냥 신선이라고 알려줬어. 어차피 이거 얘한테 전달도 상관없으니까 나는. 내가 아 어차피 요즘은 너네랑 더 친해 이러고. 누가냐? 같은 학교도 아니잖아. 아 연락하긴 하는데 우리랑 더 친하대. 요즘은 나랑 더 친하대.
넌 어디서 내려?
아니 정범이가 자꾸 자기한테 너 숨기는 것 같다고 자기한테. 나 솔직히 난 그게 더 어이없었어. 나랑 나랑 같은 처음인데 사람들 내가 신선이 차단했다고 나 갑자기 차단하는 게 어이없어. 진짜 어이없어. 나 그래서 진짜 이제 아 얘 남편 새끼구나 이러고 그냥
이번 역은 시청, 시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City Hall. City Hall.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
척추를 바르게, 관절을 바르게, 바로세움 병원으로 가실 분은 팔 번 출구를, 목, 어깨, 허리, 무릎 아플 땐 비수술 척추 관절 클리닉 크로바 재활의학과 의원으로 가실 분은 육 번 출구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웃긴 게 걔가 내가 자기 팔로우도 안 했는데 차단하고 그래가지고 아니 나 이런 어이없잖아. 진짜 팔로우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차단 안 해?